혜라님 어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간 김건희 특검팀이 결국 체포영장 집행을 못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수의를 벗고 위아래 속옷만 입은 채로 바닥에 누워서 체포에 불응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난 정말 너무 수치가 올라와서 지금도 웃음이 나오는 게 생각만 해도 애기야, 애기. 애기들이 왜 슈퍼마켓 가서 뭐 사달라고 하는데 안 사줘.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창피함을 모르죠, 아이들은. 어른은 안 그래. 자기 뜻대로 안 해줬다고 남편이 명품 가방 사달라는데 안 사줬다고 뭐 아무데나 둘러놔서 이러지 않잖아. 그렇듯이 애기지. 자기가 누군 걸 잊어버렸어. 아무리 교도소 가서 수의를 입어도 전직 대통령이고 따르는 국민이 있기 때문에 지도자야. 일부 국민은 아직도 따르잖아. 품위를 지켜야지. 그냥 둘러놓으면 되지. 옷은 왜 벗어. <laughs> 그렇잖아. 아니 나 못 가겠다 이러고 딱 이렇게 그냥 둘러놓으면 되는데 왜 자기 속옷 보여주려고 그래? 왜 바지랑 윗옷은 왜 벗고 왜 빤스바람에 그 난리를 쳐. 그게 뭐냐면 수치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그 윤 전 대통령 변호사 분들이 계속해서 윤 전 대통령을 망신 주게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망신을 스스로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누가 망신을 줘. 자기가 스스로 수치를 떨고 있는 거지. 그 사람들이 옷을 벗겼나? 자기가 왜 벗어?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의 일을 하는 거야. 조사를 하려고 하는데 안 나오니까 조사 받으라고 끌고 가려고 하고 사법부에서는. 그리고 자기 일을 하는 거지. 와서 망신 죽이면 막 벗기고 뭐 사람들 앞에 포승줄 묶고 끌고 가고 이래야 되는 그런 거 안 하잖아.
변호사분들은 지금까지 계속 법적인 절차들이 다 윤 전 대통령한테 망신 주기라고 했지만 결론적으로 하는 걸 보면 스스로 자기 얼굴에 먹칠하고 계신 것 같은데 왜?
늘 그런 식이야. 늘 여당 야당 다 그래.
네.
이재명 대통령 뭐라 그래? 거짓 기소라고 하잖아. 조작 기소, 뭐 정치 보복, 탄압. 그러니까 또 이번에 윤 대통령도 탄압, 보복. 아니 국민이 눈 뜨고 국회로 들어가는 거 봤는데 뭘 탄압이고 보복이야. 그러니까 서로 다 절대로 고집부리면서 양보를 안 하려고 하는데 권력 싸움에서 지니까 저게 더 수치스러워요. 나는 진짜 너무 부끄러운 게 우리나라 지도자들은 지도자로 뽑힌 게 아니라 애기가 뽑혔나? 지도자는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이겨먹으려고 할 때 태도를 무너뜨리면 그 사람은 끝나는 거야. 이렇게 고집부리는 이 수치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걸 알아야지. 자기가 자기 수치 인정 안 하려고 고집부려서.
진작에 그 김건희 여사 디올백이나 이런 논란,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이런 거 조금 인정하고 조사도 좀 받게 하고 황제조사 아닌 진짜 검찰 가서 김건희 여사도 좀 받고 그랬으면 국민 여론이 잠잠해지고 총선에서도 그래서 이겼어야 되거든. 그럼 자기가 이렇게 코너에 안 밀렸을 텐데 코너에 이렇게 몰리게 된 이유가 자기 마음 한 자라 수치 인정 안 하려고. 이걸 우리가 수치 빙의라고 하는데 수치 인정 안 하려고 고집 부리다 보면 수치와 합체가 돼서 수치를 떨게 돼요. 지금 이게 수치를 떠는 거야. 이 지경이 된 거야. 수치를 모르고 이렇게 애기처럼 수치 떨면서 하는 짓이. 며칠 전에는 이재명 대통령 이빨이 흔들린다고 징징대. 그게 애기가 하는 짓이지. 대통령의 일을 하면서 그거 힘들다고 징징거리고 내려와야 되잖아. 내가 어이가 없더라니까. 근데 밑에 댓글 보고 깜짝 놀라서 더 아우 수고하셨어요. 아니 범인이야? 대통령이 강단이 없고 자기가 그거를 감당을 못할 것 같으면 가지 않았어야 돼. 준비된 대통령이라면. 뭘 준비한 거야? 이제 시작인데 그거 갖다가 징징거리고 힘들었다고 참으면서 이빨 흔들리는 거 참고 두려움 느끼느라고 힘들었다고 국민한테 징징거리는데 또 그걸 받아주네. 내가 참 이게 지도자를 뽑아놓은 건지 아니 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 좋아하는 국민들은 자식을 올려놓은 것 같은가 봐. 자식이 힘들다고 징징거리니까 부모가 받아주는 글이야. 이게 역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국민이 징징거려도 할 수 있다. 괜찮다. 참고 해라. 이래야 되는데 본인이 지도자인데 애기짓을 하는데 수치를 몰라. 얼굴을 보니까. 그래서 내가 그때 깜짝 놀라면서 애기가 대통령 하네. 그랬더니 어제는 기사가 또 윤 대통령 나온 거 보면 이 완전 애기야.
네.
지지자들이 옷 벗고 드러나서 윤 대통령 구속하면 안 된다 이래도 하지 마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지도자는. 당당하게 임해야 되는 거야. 다 풀어줘라. 내가 조사받겠다. 이래야지 그게 멋진 거지. 그 뭐 하는 짓입니까? 근데 또 극우파들은 그러는 거야. 이겼대. 우리의 윤 대통령의 카리스마에 이겼대. 이런 것들아. 카리스마에 그게 옷 벗고 그래 속옷 차림으로 누워서 버티는 게 내가 보기에 그렇게 수치를 떠는 아기 모습을 지도자들이 할 때 그게 안 보이고 잘한다고 하는 분들은 다 그런 분들이야. 일하고 나서 남편이 집에 와서 자식들 다 있는데 힘들었다고 부인하고 자식들한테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다고 징징거리고 내가 이빨이 다 흔들렸다고. 가장이 그러면 멋있어요? 멋있냐고. 아버지가 자기 뜻대로 안 해준다고 안방에서 속옷 차림에 누워서 개기면 멋있나? 정말 그걸 보면서 자기들이 똑같이 하는 거야. 원래 자기 수치를 모르면 남이 수치 떠는데 그것도 모르고 좋다고 하지요. 자기를 좋아하는 거니까.
네, 특검팀이 다음에는 물리력을 행사해서라도 꼭 영장을 집행하겠다고 예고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 기사를 보면서 이제 상상이 된 게, 그러면 다음에도 윤 전 대통령이 속옷만 입으신 채로 누워서 버티면 네, 교도관들이 팔다리 하나씩을 붙잡고 근데 한때는 우리나라의 대통령이셨는데 그렇게까지 상황을 만들어야 할까?
그때 끌고 나가겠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윤 대통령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가끔 얘기하면 그걸 사람들은 그냥 내가 화가 나서 하는 소리도 진짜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예.
사람은 어떨 때 제정신이 아니냐면 수치 빙의한테 완전히 먹혀서 걔가 자긴 줄 알아. 객관적으로 사람들이 보면 아니 왜 저렇게 전직 대통령쯤 되는 사람이 저렇게 한다고 재판 결과가 유리하지 않고 오히려 재판 결과는 더 안 좋게 나오고 악감정이 생기잖아. 사람 괴롭히니까. 지금 구속 수감된 것도 예전에 체포영장 발부하고 한번 체포할 때 엄청 애를 먹였잖아.
네.
너무 애를 먹이니까 아예 집어넣은 거야. 그리고 맨날 쓸데없는 말을 하고 지지자들 흥분시키고 과열되니까 그냥 골치 아파서 넣은 거란 말이야. 자기가 그런 가해자 행보를 해. 근데 그 가해자 수치가 자기인 줄 아는 거야. 그게 사실은 자기한테 불리하게 하는 가해자 마음이거든. 그걸 모르는 거야. 완전히 장악됐어. 그래서 지금 고집 부리면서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야. 이기면 돼. 이게 이기는 겁니까? 그러니까 고집이 수치인 이유가 그거예요. 무조건 내 뜻대로 하면 이기는 거고 이기면 된 거다. 그 과정 중에 수치를 떨거나 남들이 볼 때 부적절한 행위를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가해자거든. 사실 딱딱 조사받고 대통령으로서 멋진 모습을 하다 보면 국민들이 지지하는 국민이 늘어날 수도 있고 더군다나 그게 유리해.
그래야 오히려 재판에 유리하실 텐데.
그리고 지금 민주당에서 슬슬 똥볼 차기 시작했어.
네.
이번에도 무슨 한미협상 거지같이 해놓고 잘했다고 뭐 선방했다고 가슴이 뭉클? 야, 어떤 들인지 진짜 죽이고 싶어. 국회로 나 좀 불러주지 않나? 내가 가서 너희들의 꼬라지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고 싶어. 무슨 짓을 하고 사는지. 여당 야당 다. 근데 지금 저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국민들이 슬슬 화가 나는데 이게 전직 대통령이 멋지게 딱딱 행동을 하면 우리가 잘못 판단했나 이럴 텐데 여전히 기대를 안 저버리고 <laughs> 이렇게 하니까 여기도 아, 기대할 바가 못 돼.
네.
사람은 수치를 제일 싫어하거든요. 더군다나 중도 국민들은 수치가 제일 싫어. 수치 떠는 게. 근데 지금 수치 떨고 있는 거야. 그냥 듀엣으로 떨어. 현직 대통령과 전직 대통령이. 정말 이게 마음 공부를 안 하니까 이게 지도자의 태도가 어떻게 하는 건지도 안 배운 거야. 더군다나 두 분 다 죄송한 말이지만 가정교육을 배워 처먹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렇게 하는 거야. 가정교육을 통해서 수치를 배우거든. 남들이 보기에 하지 않아야 될 거. 그래서 고집 부리면서 끝까지, 고집은 수치거든요. 고집 부리는 모습 보면 우리는 수치가 올라와.
수치를 떠니까. 그때 그 수치를 어릴 때 꺾어줬어야 되거든. 그걸 안 꺾은 거야. 또는 집안의 부모가 수치 덩어리였던 거야. 그 부모를 보고 자라서 똑같이 하는 거야. 사람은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가도 부모한테 보고 배운 거는 안 변하는 거예요. 날마다 징징거리는 아버지를 봤어. 술 먹고 엄마 때리고 사는 게 힘들다고 하면서 수치 떠는 아버지를 보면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이겨먹겠다고 고집 부리면서 자식한테 단 한 번을 안 져주고 고집 부리면서 끝까지 자기 뜻대로 하고 이겨먹고 이런 아버지를 보면 자기는 그게 너무 싫은데 그 고집이 똑같이 하는 거예요. 보고 배운 대로. 가정교육이 너무 중요한데 가정교육은 마음을 배우는 거거든. 우리 아버지가 의사 됐다고 의사 되고 배운 거 그거 아니야. 그거는 그냥 학교에서 배우고서 능력이 되면 의사도 되고 안 되면 회사원 되고 뭐 각자. 그게 아니라 가정교육은 마음을 배우는 거거든. 그래서 자식을 보면 부모를 알고 부모를 보면 자식이 어떨지 아는 거야. 그래 못 배운 거야. 그러니까 아니 국민이 자식이고 자기들은 지도자야. 아버지란 말이야. 왜 어떻게 그렇게 해. 힘들다고 어떻게 <laughs> 징징거려. 나는 그걸 보고 이재명 대통령 하는 걸 보고 어떻게 저렇게 하지? 저 같은 경우도 얼마나 힘든 과정이 많았겠습니까? 이게 조그만 조직이지만 힘든 일 많았어요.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건데. 근데 힘든 일 있었지만 그걸 얘기하면 안 돼. 소화하고 넘어가야지. 내가 윗사람인데 얘기하려고 해도 생각이 들죠. 아우 아랫사람은 더 힘들어. 얘들도 청산하고 힘들고 일하고 수행하고 나보다 더 힘들 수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 힘 빠지지? 말을 못하게 되더만. 어떻게 일국의 지도자가 그 아래 협상단은 가서 똥 빠지게 협상을 해요. 그거 막 나가려고 한대잖아. 그냥 우리 25% 하자 이러면서 나가려고 하면 어제 산업통상부 장관 얘기하는데 진짜 피가 말랐다고 말리는데 이빨 흔들린 게 아니라 피가 마르지.
네.
아랫사람 그러고 있는데 자기 힘들었다고 징징거리면서 내가 다 했다는 식으로 야, 그걸 보면서 지도자 자질이 없는 거예요. 남의 입장 생각 안 하잖아. 자기가 힘들면 아랫사람은 더 힘든 거야. 부담이 이중이죠. 그렇죠? 대통령 눈치까지 봐야 돼. 미국 눈치도 보지만 국민 눈치도 보고. 그게 피가 마르지 않겠어? 이빨이 흔들려도 그들이 얼마나 나 대신 고생하는 게 미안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야 돼. 나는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정말 미안하다고 내가 가서 이렇게 해주고 싶었는데 사정이 여건이 이렇게 안 돼서 그렇게 경제인들이나 그 아래에 있는 국무위원들 가서 너무 고생했다. 정말 미안하고 고맙다. 내가 그래서 당신들 생각하면 너무 속이 상하고 아프고 이렇게 힘들었다 이래야 되는데 자기 힘들었다고. 그걸 어디서 유세 떨면서 얘기합니까? 그게 지도자의 자세야? 그걸 또 국민들은 고생하셨다고 우리 잼님. 이빨 흔들린 게 고생이면 정말 약자를 갖다가 지도자를 뽑았으니까 나라가 이 꼴인 거예요. 지도자는 태도가 중요한 거야. 강해야 되는데. 근데 윤 대통령도 이게 지금 하는 꼬라지가 아무리 감옥에까지 갔어도 당당해야 될 거 아니야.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당당한 거야? 고집 부리는 거지? 네, 정말. 구급하는 이겼다고 카리스마로, 이게 카리스마야? 빤스바람에.
아, 별로 상상하고 싶지 않은 모습이라서.
난 그냥 되는데 상상이? 정말 아, 왜 그렇습니까?
예.
정말 수치 떠는데 우리 국민들이 정치인이 수치 떨 때는 대통령이고 나발이고 질타해야 되잖아. 근데 또 내 그 유튜브 댓글에 뭐 잘한 걸 잘했다고 안 해주고, 뭘 잘했는데 이빨 흔들린 게 잘한 거야? 덜덜 떨면서 아랫사람 그 고생하는 거를 딱하게 여기고 치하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힘들게 뭔가 가만히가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국민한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게 잘한 거야? 빤스바람으로 누워서 고집 부린 걸 잘한 거야? 뭘 자기 편은 무조건 잘했대. 자기가 찍은 대통령은. 자랑스러워? 폭도 자랑스럽겠네. 아, 내가 정말 나보고 여기저기 다 비판한다고 하는데 잘못한 거 그럼 비판하지. 잘했다고 합니까? 무조건? 한쪽 편 들어야 되는 거야? 잘못한 거 잘못했다고 하는데 고쳐야 되잖아요. 왜 이렇게 쓴소리 듣기 싫어? 대통령이 그러니까 이 유튜버를 볼 수가 없는 거지. 지지자들조차도 듣기 싫으네요. 내가 뽑은 대통령은 칭찬만 해야 돼. 그렇게 하는 분들은 자식 농사 잘못 지을 거야. 무조건 내 자식은 칭찬하고 잘한다고 잘한다고. 열등이 되지. 조금만 해놓고 뭐 엄청난 거 한 것처럼 우쭐거릴 테니까. 응? 그 의식이 자식도 키우고 일도 하고 자기 역할하는 거예요. 어떤 의식이야? 징징거리는 약자 아니야. 힘든 거 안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 다 힘들어요. 내 힘들 때 남이 얼마나 힘들지를 봐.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어. 그럼 차마 힘들다 소리 못할걸? 딱 버티고 더 잘해야 되겠다. 저들한테 미안하다. 이래야 되는 거야. 더군다나 일개 소시민도 아니고 지도자는. 감옥에 들어갔어도 나는 대통령 했어. 지금도 나를 따르는 국민이 있고 날 보는 사람이 있으면 딱 유지해야 돼요. 끌려나가도 자기의 어떤 그 품격은 유지해야 되잖아. 근데 정말 지도자를 보고 뭘 배우겠어요, 우리 국민이. 그리고 그런 지도자를 통해서 수치를 아는 국민들은 차라리 나아. 아, 다음에 저런 사람 안 뽑아야지. 근데 수치를 모르고 여전히 자기들 뽑은 대통령 잘했다고. 뭘 잘했는데? 정말. 정치인들은 하나같이 우리 국민들 중에 가장 빌런이 정치인이야. 백해무익해. 모든 부분에서 다 한국이 선방을 하고 있어. 경제인조차도 기업인조차도 노동자도 그 악덕 노동자 있죠.
네.
빼앗는 가해자. 몸에 불사지르고 쟁이나 날마다 투쟁이나 하고 민노총. 그런 인간 빼놓고 성실한 노동자들은 얼마나 귀여운데. 나라의 보배지. 그치? 다 그런데 그 정치인들만 그 지랄이야. 그리고 그런 악덕 노동자가 있고 악덕 기업인이 있는 것도 정치인 때문에. 악덕 기업인이 정치인들하고 같이 헤쳐먹잖아. 공사하고 할 때 돈 떼어먹고.
어? 노동자들 민노총 눈치 보고 그들의 표 얻으려고 그들 비호해 주는 게 정치인이고, 나쁜 데는 다 연루돼 있어. 개수치야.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국무위원, 국회의원까지 그냥 전부 다 뇌물 다 받고 하고 자성해야 돼요, 정치인들은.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편들어줄 게 아니라고요. 고쳐야 되는 거야. 그들도 우리 국민인데 고쳐서 개수치를 얻게 해야지. 무조건 높은 자리에 있으면 굽실굽실하거나 아니면 편들어주거나 아니면 상대편은 무조건 잘못했다고 하거나 그래야 됩니까? 저는 중도예요. 어느 편도 아니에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 권력을 잡은 쪽을 더 까요. 왜? 힘이 많잖아. 이 힘을 잘못 쓰면 큰일 나잖아. 권력을 잃은 쪽은 힘이 없잖아. 조금 잘못해도 그렇게 큰 악영향이 없어. 권력을 잡은 쪽이 잘해야 돼. 그래서 민주당이 하는 걸 비판하는 거야. 지난번에는 윤 대통령과 그 국힘을 비판을 많이 했고. 그러면 뭐 여러분은 내가 비판하면 뭐 보수 진보하면서 누구 편이라고. 편 아니거든요. 난 그런 거 없어요. 난 심지어 우리나라 편도 아니야. 우리나라가 잘못하는 건 잘못하는 거야. 다른 나라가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사람은 공정한 눈을 가져야 그게 순천자야. 그렇게 내 잘못도 인정하고 남이 잘한 것도 인정할 수 있을 때 내가 잘 돼. 우리나라가 잘 되고. 근데 무조건 나는 잘났어. 아니면 무조건 나는 못났어. 너희들은 잘났고 너희들 못, 이렇게 극단적으로 하나의 마음에 매몰될 때 그게 역천자거든요. 지금은 역천자 중에 역천자 마음이야. 다 자기가 맞다고 하면서 고집 부리는 수치. 둘 다 역천자죠. 이재명 대통령 뭘 잘했다고 이빨 흔들렸다고 하면서 역천자 짓을 하고 있고, 국민 앞에서 지도자다운 모습을 안 보이고 있고, 윤 대통령 그 둘러넣어서 그 짓을 하고 싶습니까? 태도가 중요하다고 늘 얘기하죠, 정치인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태도가 중요해요. 내가 돈 못 벌어서 가장이라서 그것 때문에 가장 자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을 못 벌 때 너무 힘든 마음이 올라오는데 내가 이렇게 힘들면 우리 가족은 얼마나 힘들까. 이런 내가 가장인데 돈도 많이 못 쓰고 뭐 집에 와서 오히려 미안하다, 너희들 힘들지? 여보 미안해, 이렇게 하면 가장 자격이 있어. 순천자를 쓰니까 돈을 벌 텐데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돈 못 벌고 사업 망한 주제에 집에 와서 너희들 나 무시하냐? 술 먹고 와서 나 힘들다고 투정하고 식구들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래서 애들 더 기죽게 하고 부인은 막 더 힘들게 하고, 이런 의식이 문제야. 태도가 올바르면 어려움이 와도 극복이 돼요. 그리고 옆에 사람들도 비난하지 않거든. 지도자가 태도가 중요한데 둘 다 태도가 정말 거짓 발사계 같아. 고집 부리는 가해자 날것 윤 대통령. 그냥 애기로 징징거리면서 자기가 강자라고 착각하는 약자. 다 빼앗겼다고 징징거리면서 그 징징거리면서 약자로 뺏는 가해자. 이게 또 이재명 대통령. 자성해야 돼요. 그런 대통령을 뽑은 국민들은 전부 똑같은 의식이라 뽑은 거예요. 자기를 봐야 돼. 정치인을 통해서. 무조건 편들어주는 거 하는 짓이죠.